네, 어, 처음에는 저희가 지식적인 부분에서 많이 부족했어서 굉장히 걱정도 앞섰었는데 많은 멘토님들께서 좋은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어려웠던 부분들을 많이 풀어, 풀어서 잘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뭐 아쉬움이 많은, 기간이 짧아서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후에도 저희 프로젝트에 좀 더 보강을 하면서 좀 더 좋은 프로젝트를 <laughs> 되도록 어, 보, 보완하고 싶고 어, 네, 좋은 과, 어, <laughs> 실력, 실력이, 코딩 실력이 좀 향상될 수 있는 기가, 어, 기가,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해서 네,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도 이제 멘토님들이 가이드라인을 잘 제시해 주서 해주셔가지고 처음 하는 프로젝트임에도 이제 어떻게 할지 구현 그 계획을 어느 정도 세울 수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감사드리고 팀원들끼리 열심히 잘 으쌰으쌰 해가지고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. <laughs>
네, TABA 프로그램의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이 처음에는 전혀 코딩을 모르던 완전 생초보였지만 좋은 팀원들과 멘토님들 덕분에 이렇게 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이렇게 발표까지 완료하게 되어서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TABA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는 코딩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엄청 no base였는데도 멘토분들도 도움 많이 주시고 또 좋은 팀원들 만나서 같이 협업도 열심히 해서 음, 끝까지 잘 완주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합니다.
어, 멘토님이랑 팀원들이 어, 도움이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그동안 항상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